푸짐하죠? 어우, 맛있네. 근데 진짜 한 이틀 정도 지난 것 같은데 건강해지고 있는 느낌이에요. 이 나무에 부딪히냐, 이거 센서 있다고 해서 산 건데 제가 드론으로 하는 거를 써본 적도 없고 하니까 그 지형지물 확인해가지고 센서가 있어가지고 이걸 비켜가는 걸 한다고 했는데, 근데 나 따라오다가 나무에 그냥 지가 바꾸고서 아! 이러더니 내려가던데, 아! 이러더니 얘가 부딪히고 넘어진 건 건데 내 무릎까지 아플 정도야. 제발 좀 부딪히지 맙시다 좀. 제가 말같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어떤 느낌인 줄 알아요? 어, 돈키호테랑 하임 산초 반짜 느낌이에요. 마, 주인님! 주인님! 한국에서 그냥 기본적인 그 피치 주법 러닝 정도만 연습을 하고 이제 이렇게 산 뛰고나 산을 올라가는 기본은 하나도 모르기 때문에 유튜브를 엄청 찾아보고 유튜브 대학도 체육학과 또 들어가가지고 또 이렇게 아, 막 보고 왔는데, 아, 여기가 해발이 거의 한 이천 미터다 보니까 아무 소용 없는 것 같아. 그냥 좀만 걸으면 이미 심박수가 백사십이야, 백삼십, 백사십. 여기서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차량이 고장이 났네요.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원하네. 당 떨어져가지고 힘드네요. 어, 꼭 깨네, 깨네. 어. 음. 오늘은 조금 편한 마음으로 하이킹을 하러 가겠습니다. 그 맘모시 있는 길로 해서 중턱 있는 데까지 걸어갈 거예요. 한 사 점 오 킬로미터? 스필, 스필보덴. 발음은 모르겠다, 이게. 아, 술을 안 먹으려고 그러는데 물보다 싸네, 이게.
보통 프렌치 프라이에는 그 케첩 마요네즈를 안 먹나요? 오씨. 음? 그 퐁듀치즈다. 맛있네. 음. 어차피 여기 걸어 올라갈 거라서 어, 먹어도 돼. 어차피 이것만 먹고 안 먹을 거야 저녁. 다 먹었네. 아, 다 먹었습니다. 아, 음식을 얼마나 안 남기는 게 맞죠? 아, 오십칠 프랑. 한국에 비해서는 또, 아야, 돈가스 먹었는데 뭐 그 정도 가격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럴 수 있는데, 이게 산꼭대기 이천 미터에서 이게 나쁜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비싸긴 하죠. 근데 나쁜 가격이 아닌데 이태리에서 이미 한 오십칠 프랑. 아, 고기도 먹고 그냥. 아, 그렇긴 하죠. 파스타도 먹고 훨씬 알찬 메뉴들을 먹을 수 있는데, 그래서 이태리 얘기하면 안 되겠다. 야, 근데 이, 이 뒷동네가 바로 이태리니까 그런 거예요. 여기 산 넘어가서 몬테로소. 아, 이 같이 따라오던 분에게 미안하네요. 아, 뭐 먹고 나니까 너무 <laughs> 힘든데 갑자기 종아리도 좀 올라오고, 아, 하여간 반 이상 왔습니다. 아.
아, 여기 우리 동물 친구에게 선물을 <laughs> 준비 안 했는데 선물이 떨어져 있네요. 아, 선물이 떨어져 있네. 아, 하다가 마못, 여기 마못 흙 묻어서 또 안 먹을래나? 당근으로 가르치겠습니다. 우리 당근마켓은 저기야. 우리 당근마켓은. 아, 네. 아, 힘들어. 여기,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아, 다 왔어. 씨, 다음부터 안 걸어올라지. 너무 이십 대 초반 생각하면서 장난으로 왔네. 아. 사스탈 카드로 랑플루까지 아, 다 커버가 되네요. 아, 여기 딱 숙박해서 사스탈 카드 신청하는 게 엄청 괜찮네요. 다른 그 스위스 지역에 비해서 너무 연계가 잘 돼 있네. 매일매일 타도 공짜거든. 아, 이거 내가 알기로는 글라시어 외 부분까지 가는 거여가지고, 예, 아, 난 못 갈 줄 알았는데 또 십 분 있다 출발하신다네. 아, 이거 진짜 오래됐는데, 이거. 내가 좀 놀던데 보이네. 섭섭하고 그러네. 와, 이 트레, 트레버스라고 했었던 게 되게 얇게 보였던 것 같은데 지금은 아예 그냥 대놓고 쫙쫙 벌어져.
아이고, 지금, 지금 녹은 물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 진짜 엄청 차갑습니다. 야. 아, 근데 진짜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 이십 년 넘긴 했지만 천구백팔십 년대, 육십 년대만 해도 아래까지 있었던 그 사진들이 있는데, 근데 가속화가 진짜 더 빨라진다 그러면 내가 봤던 이십 년 전보다 앞으로 이십 년 후에는 더 빨리 녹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되게 좀 안타까, 모르게 안타깝다고 해야 되나? 아쉽기는 해요. 네. 어떤 감정에서 얘기를 해야 될지 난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아 씨발 스노, 아니, 여름에 스노우보드 탔어야 되는데 뭐 이런 어린 마음에 그랬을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뭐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 거는 저렇게만 남을라나요? 사스페도. 안 주고 왔다, 당근. 아, 당근 줘 되는데 안 주고 왔다. 뭐.
Hermana Selinori.
일단은 아, 시간 열 시 오십 분에 나왔습니다. 한 시, 두 시, 세 시, 한 다섯 시간 하이킹 나쁘지 않았습니다. 뭐 내려가는 건 편하게 내려가니까. 아, 목소리가 가네.
아, 사스페에서 마지막 날입니다. 날씨, 날씨가 완전 흐리네. 마지막 날인데, 아, 그래도 아쉬워가지고 알라인 좀 보이는 데까지 다시 올라가려고 했었는데 어제는 번개 치고 막 이러더니 산을 다 덮었네요. 구름이 다 덮었어. 한 이천 미터 이상은 다 덮어버린 것 같아.
아, 또 사스페를 또 이렇게 바, 방금 온 것 같은데 떠나려고 하니까 좀 섭섭하네. 그래서 잘 지내다 갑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체력이 안 돼서 하려고 했던 운동이랑 이런 게 조금 미흡했는데, 아, 그래도 최선을 다했다. 다 하고 잘 쉬고 갑니다. 체르마트로.
Broken hearts and crazy, crazy rides. And when you hear in the countdown, goodbye, oh dear, thanks for being around.
사스페 너무 좋아합니다. 자연환경과 알프스, 나의 추억. 하지만 음식은 너무 힘들다는 거. 진짜 생각해보니까 어렸을 때도 요리 실력이 늘었던 이유가 있네, 거기서. 아, 뭐 식당을 몇 군데를 갔지만 진짜 살이 더 빠진 것 같아. 보통 이틀이면 살찌는데. 죄송합니다. 식당 왜 이렇게 비싸? 투덜투덜. 하여튼 체르마트로.
And when you hear the countdown, goodbye, oh dear, thanks for being around.
조금씩 올라가고 있네요. 아이고, 여기가 관광선입니까?
And it's a minute to midnight. People smiling and embracing, they are having a great time. You can read it on their faces, it's a minute to midnight. There's no way I'm feeling blue, 'cause in a
그 station에 있는 이제 parking에다가 parking, parking에다 parking을 했습니다. 이제 열차를 타러 가야 됩니다.
You can read it on the faces, it's a minute to midnight. There's no way I'm feeling blue, 'cause it's a lonesome voice ready to pop out. Oh, no more crying.
진짜 한 오 분밖에 안 걸려요. 십 분? 기다리는 시간이 더 걸려가지고 그 한 정거장인데 어, 우리나라 돈으로 만 원입니다. 만 원씩. 왕복이 아까 십칠 점 팔 프랑이었나? 이만 얼마 하네. 저기다 주차까지 시키고 씨. 아니, 불만이네. 많은 건 아니고 역시 버스 타고 다녀야죠. 버스가 <laughs> 진짜 비싸요. 여기도 버스도 비싸고.
Night, people smiling and embracing, they are having a great time. You can read it on their faces, it's a minute to midnight. There's no way I'm feeling blue, 'cause in a
아, 이거 정, 정신 없습니다 지금. 이거 뭡니까 이게. 사스페가 낫죠?
Regional Express forty-one.
아, 체르마트 도착했습니다. 뭐 시골에 있다가 약간 그 서울까지는 아닌데 상경한 느낌? 아, 그리고 뭐 기차에서 사람 많고요. 관광객 너무 많으니까 아, 갑자기 예전에도 기억이 나네. 거기 관광객 너무 많아서 스노보드 타다가 아, 사스페로 넘어가 버렸거든. 짜증나서. 그때 비수기였는데도 그랬는데 지금 약간 여름 성수기네. 아, 사람 없는데 찾으러 온 건데.
And it's a minute to midnight. People smiling and embracing, they are having a great time. You can read it on their faces, it's a minute to midnight. There's no way I'm feeling blue, 'cause in a minute at midnight I'll be busy kissing you, and it's a minute to midnight. People smiling and embracing, they are having a great time. You can read it on the faces, it's a minute to midnight. There's no way I'm feeling blue, 'cause in a minute at midnight I'll be busy kissing you.